안녕하세요. 저는 후덥지근의 후덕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를 할 겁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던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작죠? 마인크래프트 소리가 나네요. 이 게임이 너무 편해요. 그, 그 너무, 너무 좋아요, 이게. 아니, 너무, 너무, 그 너무 심심할 때 이거 하면 됩니다. 이 너무 재밌어요. 한번 여러분도 하면 되겠어요. 저기 거인이 있네요. 지금부터 먹을게요. 맛있죠? 음. 음, 초콜릿이야. 초콜릿이야, 이거. 안 집어줘. 나이스. 먹자. 암. 암, 암. 맞았다. 오케이. 땅을 파자. 오케이. 새로운 맵. 이번엔 새로운 맵입니다. 어때요? 신기하죠? 땅을 먹을 수 있습니다. 물은 먹을 수 없죠. 한번 던져볼까요? 이렇게 던져. 던질 수 있습니다. 피해를 줄 수 있죠. 두시. 도망가! 두시. 암. 암, 암. <laughs> 맛있다. 암, 암. 초콜릿 맛. 암, 암, 암. 암, 음, 맛있군. 음. 여러분도 이거 좀 해보세요. 이거 진짜 재밌어요. 던지기! 안 돼! 던져! 나이스! 이렇게 안 돼! 음, 맛있군. 음. 어, 나이스!
오케이, 돈. 이거는 먹는 게임인데 이게 로블록스에 있습니다. 이게 진짜 재밌어요. 먹으면서 약간 커져요. 돈도 올려가. 안돼 안돼. 맛있겠다. 아, 음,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음, 맛있어. 맛있군요. 아, 음. 벽도 뜯어먹기. 음, 음. 처음에 왔던 곳. 음, 음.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댓글 눌러주세요. 꾹꾹. 안녕.